큰 물고기 속에 요나가 갇혀 있었다는 요나서의 이야기는 선지서 중에서 가장 잘 알려져서 유년부, 주일학교 학생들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정말 그런 일이 가능할까라고 우리가 의심할 수가 있죠. 인터넷 매체에 따르면은 어떤 사람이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가 거의 머리카락이 다 녹아버리고 피부도 녹아버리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나서의 이야기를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는 질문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는 다들 의심을 하게 되죠. 하지만 요나서가 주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질문하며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나서가 무슨 메시지를 주는지 대부분은 모르고 지나갑니다. 거의 요나서 하면은 고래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먼저 서론부터 보겠습니다. 요나의 이름은 비둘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당연히 요나가 되겠죠. 요나 1장 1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는 히브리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4명의 선지자를 언급하신 일이 있었는데 요나, 그리고 엘리야, 엘리사, 그리고 이사야 등을 예수님께서 언급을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기록 연대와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나는 북왕국의 여로보암 2세가 왕으로 통치할 때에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여로보암의 통치 때에 이스라엘의 지경이 확장될 것이라는 요나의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그 예언이 여로보암의 초기 통치 때에 예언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구약학자 월터 카이저라는 사람은요, 이 일이 여로보암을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왕으로 만들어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주전 783년에서 753년까지 한 약 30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요나는 엘리야 이후와 아모스와 호세아와 동시대 또는 그들보다 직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 백성의 회개는 아마도 아수르단 3세, 그러니까 주전 773년에서 755년에 통치기간에 일어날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앗수르의 역사는요, 두 차례의 재앙과 일식 현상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러한 자연현상은 니느웨의 백성으로 하여금 요나의 심판의 메시지를 경청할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게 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 두 차례 앗수르에 있었던 그 두 번의 재앙 때문에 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렇게 쉽게도 그 사람들이 회개를 했던 것 같습니다.
니느웨는 북왕국의 수도인 사마리아에서 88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티그리스강 동쪽 제방위에서 위치했고 주전 705년 이후에 앗수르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니느웨 성읍은요, 현재 이라크의 북쪽에 존재하고 있는데 바그다드의 북서쪽 352km 떨어진 모술시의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 니느웨 성에 대해서 지금 다 거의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복구를 하고 있다고 해요. 이 니느웨 성이 나중에는 없어졌어요. 그런데 이 니느웨 성이 이제 지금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데 거의 중장비들이 들어가지 못하고 삽으로, 호미로 아니면 붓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복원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땅에 묻혔다고 해요. 특징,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게 되면은 요나서는 다른 선지서와는 달리 선지자의 예언의 선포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요나서에는 심판의 메시지가 단 한 절에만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서는 뚜렷한 인물 설정과 그리고 인간 감정에 대한 예리한 묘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직접 보냄받은 유일한 선지자였지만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피하려고 하는 부정적인 모범을 제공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움직이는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요나서의 이야기는 역설과 풍자 그리고 반전과 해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나서는 또한 구약 성경의 다른 어떤 책보다도 모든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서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폭풍과 물고기 그리고 식물, 벌레, 동풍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총 이렇게 두 개의 임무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요나서는 요나의 첫 번째 임무와 두 번째 임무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첫 번째 임무는 1장 1절에서 17절까지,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두 번째 임무는 3장 1절에서 4장 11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강조하는 점은 요나의 불순종, 기도, 순종, 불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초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장소도 배 안에서, 물고기 안에서, 성 안에서, 성 밖에서 이렇게 내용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나의 첫 번째 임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죠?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니느웨의 창건은 고대의 사냥꾼 니므롯에 의한 것이고 창세기 10장 11절에서 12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요나가 하루에 30km씩 걸어간다 할지라도 한 달은 걸려야지 니느웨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였어요. 근데 그곳을 가서 이제 선포를 하여라 라고 했는데 다시스로 도망해서 욥바로 내려갔다고 하죠. 도망하려고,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욥바로 향했다라고 합니다.
자, 다시스라는 곳은 현재 남부의 스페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바로부터 3200km 떨어져 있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과는 정반대로 도망갈 수 있는 데까지 도망간 곳, 가장 먼 곳으로 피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한번 부르셨는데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은요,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순종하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상책입니다. 예. 또 요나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로 바다에 던져지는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요나가 탄 배가 어떻게 됩니까? 폭풍을 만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그 자기가 각자 믿는 신들에게 기도를 하는데 요나는 모른 척하고 이제 배 밑에서 잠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불순종이라는 것이요, 어찌 보면 영혼에 대한 무감각 증상, 무감각 상태로 몰고 가고, 그리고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망각하게 하는 그러한 약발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불순종이라는 것이. 자, 그러므로 우리가 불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무뎌지게 되는 것이죠. 예. 자, 요나는 뱃사람들이 안전을 위한 해결책을 찾을 때에 자신이 폭풍의 원인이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밝히고 자신을 폭풍의 한가운데인 바다로 배에서 던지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래서 나는 히브리 사람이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다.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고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라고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고 그 경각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요, 세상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을 보여줘서는 안 됩니다. 예. 요 근래에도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믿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 신앙인을 보는 비신앙인들의 그 대하는 태도라든지 아니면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는 뭐 매체를 통해서 많이 느끼고 있을 거예요. 기독교인에 대한 경각심이나 아니면 기독교인에 대한 좋지 않은 인식이 거의 코로나 이전보다 이후가 70% 정도가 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심각한 수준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바다에 던져져서 큰 물고기 속에서 3일을 있게 됩니다. 어디에도 고래라는 말은 없어요. 성경에도 고래라는 말은 없는데 다들 고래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물고기입니다. 그냥 물고기. 큰 물고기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 고래 뱃속에 들어간 뭐 이런 그 요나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고래라고 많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고래가 아닌 큰 물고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요나가 큰 물고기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과 고백의 기도를 드리게 되게 만드시죠. 예. 근데 현대 창조과학 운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헨리 모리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 제임스 바틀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고래에서 하루 반 정도를 견뎠다고 합니다. 그래서 1891년도에 포클랜드 섬 근처에서 발견되었고 1892년 10월경 영국 신문에 보도가 됐는데 세계에서 가장 큰 고래상어는 길이가 18m, 무게는 약 37톤가량 되고 흰 수염고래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33.6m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발견되었지만은 하루 반 만에 죽었다는 것이죠. 예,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지 큰 물고기 속에 요나를 넣으셨습니다. 또한 요나는 곤궁 가운데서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구원의 손길을 펼치셨습니다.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요나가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스올의 뱃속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한마디로 이 지옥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가장 깊은 곳을 말하는 것이고 요나가 자신의 죽음 직전의 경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물고기가 삼키기 전에 바다 안에 있었고 물고기는 분명 그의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요나는 죽을 곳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피난처로 물고기의 뱃속을 제공했던 것이죠. 요나는 자신을 바다 가운데에서의 공포에서 건져내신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으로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이 아무리 캄캄하고 힘들다 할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요나에게서 배울 점입니다. 여기가 끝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도 우리가 기도하게 되고 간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지옥의 스올의 뱃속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나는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라고 해서 이제 살게 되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초자연적인 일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물을 통하여서 주권적으로 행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을 분명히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요나의 두 번째 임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두 번째 명령을 받고 이제 순종하여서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외칩니다. 여기서 순종한다는 것은요, 그의 생각까지 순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겉 부분적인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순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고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다. 사흘 동안 돌아야지만이 다 돌 수 있는 그렇게 큰 성읍이었어요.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돌아다녔다는 것은요, 많이 돌았다는 소리예요? 아니에요. 4분의 1만 갔다는 겁니다. 예. 3분의 1만 갔다는 거예요. 사흘 동안, 3일 동안에 걸을 만큼 큰 성읍인데 하루 동안만 다니면서 외쳤다는 것은 그가 할 테면 하고 말 테면 말아라 라고 하는 심정으로 그냥 의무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임무가 너무 압도적이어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할 때 감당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요나의 메시지를 들은 니느웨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하며 회개하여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요나의 말을 들었다는 것이죠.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이 나와 있죠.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재앙을 내리시지 아니하셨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베옷이라는 것, 니느웨 왕, 니느웨 성에 있는 사람들과 왕이 입었던 이 베옷은요, 거칠고 칙칙한 색이고 염소나 양의 털로 만들어진 싼 옷이었습니다. 한마디로 허드렛 옷이었어요. 애통과 회개를 나타낼 때 입던 옷이었는데 화려한 게 아니었고, 중동 사람들이 대개 슬픔을 표현할 때에 종종 그들의 베옷을 찢고 또 그들 자신을 재로 덮습니다. 하지만 베옷을 입는다는 것은 진정한 회개를 상징하는 자신을 낮추는 행위였습니다. 예. 자, 이렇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니느웨 왕이 회개에 참여했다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아수르라는 나라, 니느웨 아수르라는 나라는요, 당시에는 굉장히 큰 강대국이었어요. 국가적으로 회개를 한다는 것이요, 큰 영적 부흥이었는데, 일부 학자들은 그 주전 773년과 756년 사이에 있었던 큰 지진, 그리고 개기일식, 이런 자연현상으로 인하여서 왕과 백성이 이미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말씀을 받아들일 준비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이 회개하니까 뜻을 돌이키시고 재앙을 내리시지 않으신 것이죠. 한마디로 요나는요, 그냥 스위치만 켜준 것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실 것을 알고 그 스위치를 요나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그러한 행하심, 그분의 성품과 일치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분명히 니느웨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요나를 통하여서 스위치가 켜지게 되고 나타나게 된 것이죠. 자, 요나는 또 하나님께서 심판을 거두신 일에 대해서 분노하고 불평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응? 요나가 이야기를 해요. 요나가 매우 싫어했고 성을 냈습니다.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이르되, 내가 고국에 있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죄를 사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그 뜻을 이루지 않기 위해서 다시스로 도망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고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한마디로 출발하기 전부터 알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는 건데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내가 그 꼴을 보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가 화나 있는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교훈을 주시게 됩니다. 화가 난 요나가 이제 성읍을 벗어나서 초막을 짓고 그늘에 앉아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는 것이죠. 아직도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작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참 요나가 속 좁은 사람이죠. 예. 어떤 목사님은 요나를요, 요 못된 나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내가 문제라는 것이죠. 이제 이 심산이 꼬일 대로 꼬여버린 이 요나를 하나님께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요나를 가리게 하셔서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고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셨고, 그리고 그 다음날 벌레를 예비하시고 그 이튿날 새벽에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고 시들어서 해가 떠서 뜨거울 때에 요나의 머리에 쪼이게 되고 요나가 정신이 혼미하여서 아, 이제 그냥 죽는 게 낫겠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요나가 참 마음의 기복이 심한 것 같아요. 자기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니느웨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를 생각하는 것이 문제가 되고 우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요나의 편견을 책망하시고 교훈을 주시게 됩니다. 네가 이 박넝쿨로 인해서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네가 성내며 죽기까지 할지라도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자기가 옳다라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그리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리니 박넝쿨을 아꼈거든. 네가 아꼈는데 하물며 <clears throat> 나라면은 이 니느웨에 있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나 되고 가축도 많이 있는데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다 멸망시킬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와 하나님의 다른 견해를 보여주시게 되고 이제 네가 틀렸다라는 것을 내가 맞고 하나님께서 맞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옳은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서의 주제는요. 요나서의 주제는 이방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적은요, 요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맡겨진 사명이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매개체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심 구절은요, 요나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라는 것이 핵심 구절이고요. 적용을 해보자면은 요나서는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유대인 요나의 이 편협한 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편안함과 안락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긍휼보다 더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나에게 편안함을 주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풀고 구원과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그 편안함이 하나님의 목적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분노와 좌절과 의심, 편견에 사로잡혀서 마땅히 감당해야 할 사역을 게을리하고 있지는 않는지 알아봐야 됩니다.
나 자신의 문제에 사로잡혀서 주저앉는 이기주의에서 벗어나서 타인과 세상을 향해 우리의 눈을 돌리고 마음을 여는 이타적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요나서가 물고기, 고래만 꽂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우리들의 믿는 사람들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것에 목적이 있음을 알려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서 읽어보시고요. 4장까지밖에 아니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학생들에게 또 많은 나눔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